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 김기범입니다. 저는 지금 스페인 마드리드에 와 있고요. 폴스타의 새로운 쿠페형 SUV 폴스타4를 만나러 왔습니다. 폴스타4는 지난해 샹하이에서 먼저 공개가 됐고요. 이번에 이제 시승 행사를 통해서 처음 미디어와 만나게 됐는데요. 폴스타는 이 차를 다이나믹한 고성능과 또 스타일리시한 쿠페 그리고 또 SUV의 거주성, 이것들을 결합한 굉장히 새로운 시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뒷유리창을 제거를 함으로써 뒷좌석의 공간성이나 안전성을 더 확보를 해서 몰입형 뒷좌석 경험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냈습니다. 아울러서 폴스타4는 폴스타 브랜드에서 3에 이어서 두 번째로 나온 SUV고 또 현재 생산 중인 폴스타 가운데는 가장 빠른 모델이기도 합니다. 듀얼 모터 버전과 싱글 모터 버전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듀얼 모터 버전을 많이 시승을 하게 되고 싱글 모터 버전은 잠깐 타볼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폴스타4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스페인 마드리드 주변의 아름다운 도로를 달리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유지 점심 먹는 스타버버 장소에 폴스타 2들이 서 있고 여기 폴스타 4가 서 있습니다. 오늘 폴스타 4를 먼저 타고 내일 폴스타 3를 타게 됩니다. 오늘 시간이 전반적으로 빠듯해서 한적한 곳에서 이 디자인을 따로 볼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간단히 지금 보면서 이야기를 하면은 일단은 뭐 익히 프레스 사진과 영상으로 공개된 모습 그대로입니다. 근데 실제로 보게 되면 사진으로 본 것보다 크다는 생각이 들고 운전을 하게 되면 예상한 것보다 훨씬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큰 차고요. 아이오닉 5랑 비교해도 상당한 그 차이를 보입니다. 전폭이 2m가 일단 넘기 때문에. 그리고 디자인은 컨셉 카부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이어온 이 테마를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두 갈래로 나뉜 헤드램프. 또 옆에서 보게 되면은 폴스타 4에 굉장히 실루엣을 강조를 많이 하는데 저 뒷모습을 만들고 뒷좌석 공간을 확보하고 헤드레스트를 온전하게 충분한 공간을 갖춰서 심기 위해서 뒷유리를 포기하는 파격을 감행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뒷유리가 있을 법한 자리가 이렇게 바디 컬러의 패널로 막혀 있습니다. 여기 부분 부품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약간 뭐 의견은 나뉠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이 온 기자들 중에도 차라리 이 부분을 검정색으로 하면 낫지 않았을까. 근데 또 한편으로는 파격적인 결정으로 뒷유리를 없앴는데 이걸 또 검정색으로 위장을 하게 되면은 획기적인 도전이 너무 퇴색되는 게 아닌가, 이런 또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옆모습을 보게 되면 이 cladding이 굉장히 두껍게 되어 있는데 이 cladding이 두껍게 된 이유는 지금 이 흰색 차라 극명하게 드러나는데요. 바디를 조금 더 슬림하게 보이기 위한 목적이고 사실 좀 굉장히 많이 슬림하게 보여서 너무나 이게 치켜 올라가다 보니까는 좀 자연스럽지는 않고 cladding이 되게 넓다 이런 느낌으로 좀 다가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아까 보니까 싱글 모터 버전 같은 경우는 컬러 cladding 패키지가 따로 있대요. 그래서 이 cladding 부분을 바디 컬러와 똑같이 칠하는 옵션도 나중에는 국내에서도 선택할 수도 있겠다라는 관계자의 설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보게 되면 스티커가 있는데 전통이 없는 신생 브랜드 입장에서 어떤 차의 모델명이나 스펙을 설명하기 위해서 크롬으로 된 어떤 글씨, 모델명을 넣고 이 방식을 좀 탈피하고 싶었다고 해요. 최대한 모던한 느낌으로 좀 다르게 깔끔하게 해보고 싶었다고 하는데 약간 그런 우려는 있었어요. 지금도 이 보시면은 오염이 돼 있긴 한데 그럼에도 스티커가 지나간 부분이 조금 더 노란색이 보이시죠? 장기적으로 햇빛에 노출되고 오염물질이 묻었을 때 이게 과연 언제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자연스럽게 글씨만 도드라지게 보일지는 약간 의문이 남긴 합니다. 그리고 옆에는 카메라가 들어갔고 폴스타4에는 14개의 카메라와 12개의 초음파 센서와 1개의 레이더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중에 모빌아이와 함께 개발 중인 라이다도 이제 추가가 될 예정인데, 라이다는 요 windshield 위에 볼보를 통해 선보였던 그 자리에 올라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은 너무 이쁘고요. 프로포션도 너무 좋고 정말 어디 몰고 가서 외모로 빠지지 않는 비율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이 서체 하나까지 징글징글하게 디테일을 챙긴 사람들, 그러니까 디자이너가 CEO로 있으니까 얼마나 끔찍하게 챙기겠어요. 디테일한 사람도 힘들겠지만, 오늘 처음 보지만 너무나 이상적인 비율로 됐기 때문에 낯선 느낌이 하나도 없는 그런 느낌의 첫인상을 받았습니다. 뒷좌석으로 자리를 옮겼는데요. 개방감 보여드릴게요. 와, 어마어마하죠. 머리 정수리 뒤로 넘어가요. 이렇게까지 넘어갑니다. 바람만 들이치지 않을 뿐이지 컨버터블 탄 것 이상의 개방감을 줘요. 스크린으로 영상을 보면서 가는 그런 느낌을 줄 것 같아요. 그리고 뒷좌석은 뭐 제가 워낙 쇼다리라 너무 넓어요. 이현성 기자 포지션보다도 조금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남아돕니다. 3m에 달하는 휠베이스의 위력이라는 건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네 바퀴를 모서리로 다 밀어낼 수 있는 전기차의 특성상 공간 확보는 정말 탁월합니다. 그리고 옆을 보게 되면 와, 쿼터 글라스까지 시야가 정말 사방팔방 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시트에 tailored knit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자투리가 생기지 않는데요. 그리고 여기 보면 Made for Zero Waste 100% RPET라고 써 있는데 아마 R이 Recycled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이제 바깥에 차 모델이나 출력도 써 있었지만 약간 했다는 거를 이런 글씨로 이렇게 친절하게 새겨놓는 것들, 폴스타가 또 새롭게 추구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스페인 마드리드 인근에 이제 폴스타가 미리 추천해 놓은 경로를 따라서 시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부터 꼬부랑 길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차를 멈추고 카메라를 켜고 간단하게 세팅을 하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운전대는 지금 오면서 계속 펌으로 왔는데 스탠다드로 했을 때 약간 좀 노면을 너무 타는 느낌이 있어서 그대로 놔두고, 서스펜션은 일단은 스탠다드로 돼 있는데 이 nimble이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 중간 정도라고 한번 가볼게요. One pedal drive는 기복이 좀 심한 도로니까 one pedal drive도 스탠다드로 해놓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페인의 도로는 항상 시승회를 외곽에서 많이 해서 항상 감탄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마드리드 시내에서 빠져나오면서 보니까는 도심 부분은 길이 좀 너무 별로더라고요. 차선 폭도 좁고, 자, 국도로 오니까는 도로 컨디션도 좋고, 차선은 여기는 아무래도 꼬부랑 길이가 조금 좁은 것 같아요. 이 차는 현재 폴스타에서 양산 중인 모델 중에 가장 빠른 차입니다. 우리가 타고 있는 모델이 듀얼 모터인데 듀얼 모터 같은 경우는 300kW, 마력으로 환산하면 544마력인데요. 사륜구동이고 앞뒤에 전기 모터가 있고 주행 모드에 따라서 평소에는 후륜구동으로 가다가 어떤 급가속을 하든지 어떤 좀 필요가 있을 때는 사륜구동으로 바뀌는데, 지금처럼 이제 퍼포먼스 모드를 하게 되면은 상시 사륜구동 네 바퀴의 동력을 전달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오면서 느낀 거는 승차감이 일반 전기차에서 약간 불편하고 뻣뻣한 이런 느낌하고는 많이 틀려요. 굉장히 자연스럽고 one pedal driving을 세팅을 해놨는데 이런 굽이길에서 운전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차 굉장히 무겁다는 거는 느껴지거든요. 출력이 너무 강해서 잠깐만 좀 방심하면 속도계가 너무나 빨리 올라가고, 이 구간마다 다른 속도를 맞추기 위해서 항상 유심히 이 계기판에 뜬 현재 이 도로 제한 속도를 봐야 되는 그런 필요가 있을 정도로 정말 나가는 거 엄청 잘 나갑니다. 폴스타에서 단정적으로 제시한 수치는 시속 100km까지 3.8초, 3.8초 정도 성능이 나가는 차를 운전을 하는 건 사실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거든요. 그리고 그런 성능을 가진 엔진 내연기관차를 운전을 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idling 때부터 시작해서 이 차가 고성능이라는 거를 암시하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는 그냥 얌전하게 몰면 이 차가 빠른지 의식을 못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토크를 쏟아낼 때 깜짝깜짝 놀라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죠. 특히 one pedal driving을 할 때 이 강한 출력이 오히려 더 체감이 되는 것 같아요. 갑자기 속도를 줄이는 앞뒤 방향의 물리력들이 온몸으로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띡띡 소리는 이 구간마다 속도가 굉장히 자주 바뀌는데 지금 현재는 시속 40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한 속도 넘을 때마다 이렇게 뚝뚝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게 좀 패턴을 모르겠어요. 시속 50으로 돼 있는데 대부분의 차들은 좀 속도를 넘어서서 주행을 하는 것 같아요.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외부 소음도 굉장히 잘 막았고, 타이어도 지금 22인치 265 40 시리즈 타이어를 신겼는데 근데도 노면 소음 이런 것들 거의 안 올라오고 굉장히 고요한 가운데 굉장히 고성능을 추구하는 그런 모델이고, 아이오닉 5N처럼 이 차 고성능이라는 걸 암시를 하고 과시를 하고 또 운전자의 흥을 북돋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사운드를 좀 드라마틱하게 낸다든지 그런 장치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후방 시야를 보려고 이 디지털 룸미러를 봤을 때 이게 참 거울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거울처럼 풍경을 정확하고 깊이감까지 그대로 느껴지게 보여주는, 거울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던지를 좀 깨닫게 해주는 그런 장치인 것 같아요. 갑자기 시야를 전환해서 후방 시야를 디지털 룸미러로 봤을 때 이 깊이감의 차이 때문에 잠깐 이 적응하는 시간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적응을 하면서 조금 더 나아진 사람도 있겠지만 이 본능적으로 딱 봤을 때 쉽게 이 깊이감을 극복하기는 좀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아까 질의응답 시간에 나왔던 질문이, 그럼 이거는 디지털로 해놓고 왜 사이드미러는 놔뒀냐 이랬는데, 그 디자이너도 이야기를 한 게 입체적인 풍경을 제대로 재현하는 데 있어서는 아직도 거울의 역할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미국에서는 디지털 사이드미러가 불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규모 브랜드로서 두 가지 다른 시장을 위해서 다른 스펙의 어떤 장치를 개발하는 데 대한 부담도 있었기 때문에 디지털 룸미러와 기존의 전통적인 방식의 거울로 된 사이드미러 두 개의 조합으로 가기로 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아까 볼보 브랜드를 이야기는 하긴 했지만 볼보도 그렇고 폴스타도 그렇고 노면과 직접적인 연결감을 주는 주행감을 주는 브랜드는 아니었잖아요. 아무리 고성능을 담긴 했지만 차가 느끼는 모든 감각들을 운전자한테 전달하는 데 있어서는 기존의 볼보나 이미 앞서 나왔던 폴스타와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손발이 바퀴로 연장이 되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주지는 않고 명확하게 차단된 어떤 중간 단계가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결과는 잘 정제된 감각만을 전달을 합니다. 노면의 까끌까끌한 어떤 느낌이라든지 타이어의 접지력의 면밀한 변화라든지 이런 것까지 기대하기는 좀 무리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543마력을 좀 마음 편하게 좀 욕심껏 쓰기는 좀 망설여집니다. 어떻게 보면 폴스타가 그걸 좀 의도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543마력, 300kW로 딱 떨어지는 수치는 어떤 필요 이상의 과잉의 출력이지만 이건 선물처럼 줄 테니까는 정말 필요할 때만 쓰고 평소에 계속 써도 그렇게 재미는 없을걸? 그런 메시지를 좀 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브레이크도 보게 되면은 지금 브렘보 제품을 쓰는데 앞에는 4피스톤 캘리퍼를 물려놔서 휠 사이로 들여다보이는 모습도 아주 든든해요. 색깔도 약간 금색으로 칠해갖고. 근데 뒤에 브레이크 보면은 굉장히 왜소합니다. 543마력을 엔진으로 풀어내던 시절의 방정식과는 좀 다르지 않나. 폴스타의 섀시 세팅에 있어서 크게 의구심을 갖는 건 아니지만 만약에 제가 좀 너무 무리해서 운전을 해서 이 차가 접지력을 잃는 순간이 왔을 때 과연 이 육중한 무게를 잘 컨트롤해서 다스릴 수 있을까? 이런 불안감은 좀 있죠. 그리고 이제 스타일리시한 차를 가족들을 위한 차로 접근을 할 경우에 가족들의 희생이 좀 필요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쿠페형 SUV는 뒷좌석 머리 공간이라든지 또 무릎 공간 많은 것들을 좀 디자인적인 타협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그 희생을 같이 탑승하는 가족들이 좀 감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었는데 디자인 총괄하는 분도 이 얘기를 했던 게 뒷유리를 삭제한 게 여러 가지 의미를 갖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거는 디자인적인 타협을 하지 않아도 될 수 있는 방법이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은 뒤를 돌아볼 일이 없으니까 아내나 자녀를 뒤에 태워도 부모님을 설령 뒤에 태워도 공간이나 시야에 있어서 미안해하거나 의식할 필요가 전혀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차의 지붕은 전체가 지금 유리를 덮어놨는데 아까 디자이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차의 전반적인 이 구조를 결정할 때 가장 첫 번째가 천정에 씌울 수 있는 가장 큰 유리의 스펙을 먼저 받고 그 스펙에 맞춰서 그 다음에 트렁크 힌지가 차지하는 공간들, 필러가 들어갈 자리 이런 것들을 결정을 했다고 그래요. 뒷유리 삭제가 갖는 의미 중에 하나는 뒷유리 때문에 어떤 기울기나 이런 걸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지붕에 씌운 유리를 거의 끝까지 뽑을 수가 있었던 거죠.
In 600 meters, continue straight.
뒷좌석에 앉으면 머리 윗공간이 다 유리입니다. 서울 시내에 보면 시티버스 있잖아요. 2층만 오픈형으로 돼 있는 그런 차를 탄 것처럼 그냥 막힘없이 하늘을 볼 수 있는 시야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뒷좌석 앉았을 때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경치 좋은 데 달릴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운전자는 전혀 혜택을 누릴 수 없는 혜택인데, 그 윗부분을 의도적으로 내가 버튼을 눌러서 투명, 불투명을 넘나들 수 있는 기능도 있는데 그건 옵션이고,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모델은 이제 그냥 유리로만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불투명하게 만들 수는 없어요. 우리말로 번역을 하자면 변색 유리 정도가 될 수 있는데, 그런 유리들은 이제 겉보기에는 그냥 일반 유리 같지만 실은 최소한 5개 층의 레이어로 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 한 층의 두께 중에는 사람 머리카락보다도 가는 두께들이 있어서 리튬이온과 어떤 전도체 이런 것들을 연결을 해서 전원이 들어왔을 때 또 꺼졌을 때 이 층을 넘나들면서 투명과 불투명을 조절하는 그런, 이제 지난해 이제 도쿄 모빌리티 쇼 갔을 때 이제 도요타에서 센츄리 SUV가 나왔는데, 센츄리는 뒷좌석에 옆유리까지 그 기능을 넣어서 굳이 틴팅을 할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In 600 meters, take the second.
프레젠테이션 하면서 이 디자인 팀, 특히 UI, UX 디자인한 팀에서 굉장히 강조를 했던 부분이, 우리 스태프들 중에는 굉장히 강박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많다. 미세한 디테일 하나에 집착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시너지를 내서 만든 결과물이라고 설명을 했는데, 그런 느낌을 주는 대표적인 제품이 애플이고, 폴스타는 홈페이지만 가봐도 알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이 애플을 좋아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요소들을 잘 캐치해서 벤치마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단 폴스타뿐만이 아니라 이런 전기차를 시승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불필요하고 거추장스러운 부분들을 다 매끈하게 깎아내고 오롯이 남은 그런 딱 엑기스 같은 느낌, 그런 것만 남겨놓은 주행 감각이 다른 전기차에서 느낄 수 있긴 하지만 이 차의 안팎의 디자인 감각이나 어떤 이런 서체 하나까지 정말 디테일에 신경 쓴 전반적인 분위기와 잘 어우러져서 폴스타다운 느낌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폴스타가 고성능 전기차, 그러니까 퍼포먼스 전기차 브랜드를 표방을 하는데, 사실 볼보라는 브랜드, 물론 팬들 입장에서 조금 판단이 다를 수 있겠지만 운전이 언제 이렇게 재밌었던 브랜드였나 싶을 정도로 운전 재미보다는 안전이라든지 그 밖에 다른 가치에 조금 더 중점을 두는 그런 브랜드였는데요. 폴스타가 레이싱 부분이나 고성능 모델 부분을 맡을 때도 존재감은 크지 않았습니다. 벤츠의 AMG나 그 밖에 다른 브랜드의 고성능 브랜드랑 비교하면은 존재도 작고 사람들한테 널리 알려지지 않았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전기차 브랜드로 거듭나면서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사람들한테 인지도가 생긴 셈인데, 아까 프레젠테이션 때 하는 이야기가 우리는 레거시가 없는 신생 브랜드이기 때문에 모든 걸 백지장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폴스타라는 브랜드가 고성능 친환경 전기차 브랜드가 될 수 있었던 것도 기존의 그 고성능 부분에 있어서 폴스타라는 브랜드의 인지도가 너무 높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새로운 이미지로 다시 어필하는 게 가능했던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좀 모순이 많긴 하죠. 그 친환경을 추구를 하면서 동시에 고성능을 추구한다는 것도 그렇고, 또 럭셔리의 본질은 실은 과잉에 있는데 럭셔리와 프리미엄을 추구를 하면서 지속 가능한 소재를 고집을 하겠다는 게 여러 가지로 좀 이해관계가 상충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과도기입니다. 계속 변해가는 과도기인데 앞으로 폴스타가 어떻게 더 풀어갈지를 굉장히 흥미롭게 지켜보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폴스타4는 100kWh 용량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얹고 long range single motor와 유럽 WLTP 기준 최대 610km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폴스타4를 함축할 키워드는 디지털입니다. 지리자동차가 개발한 최신 프리미엄 SEA 플랫폼에 뿌리를 뒀는데요. SEA는 Sustainable Experience Architecture의 줄임말입니다. 디지털은 비단 폴스타4 안팎에 스민 기술뿐 아니라 운전 감각을 간추릴 표현이기도 했습니다. 풍성한 아날로그 피드백 대신 정교한 디지털 제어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종종 시뮬레이터를 운전하는 느낌도 받았습니다. 다음날 저는 바로 폴스타 3도 시승했는데요. 이 차는 볼보 자동차의 SPA2 플랫폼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래서 폴스타4와 3는 디자인 언어와 D segment 전기 SUV라는 공통점을 갖지만 운전 감각이 상당히 달라서 흥미로웠습니다. 폴스타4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곧이어 업로드할 폴스타 3 영상을 통해서 두 차종의 차이점과 특장점에 대해 보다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